네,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 말씀부터 우리 십칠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우리 육 절은 십칠 장 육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를 뽑아 나누어 받은 땅의 남쪽 경계는 여리고의 요단강에서부터 여리고의 샘 동편에 이르고 여리고에서부터 베델 산간 지방으로 올라가는 광야에 이른다. 그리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아렉 사람의 경계선을 지나 아다롯에 이른다. 서쪽으로는 야블렛 사람의 경계선으로 내려가서 아래쪽 벳호론 경계선을 지나 게셀에 이르고 그 끝은 지중해에 미친다. 요셉의 자손 곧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이 지역을 유산으로 받았다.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여러 가문이 받은 땅의 경계선은 다음과 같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위쪽 벳호론에 이르고 또 그 경계선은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서 다아낫실로에 이르고 그곳을 지나 야노아 동쪽을 지난다. 야노아에서부터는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다가 여리고에 미쳐서는 요단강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가서 가나 개울을 따라 바다에 이르러 그 끝이 된다. 이것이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받은 유산이다. 므낫세 자손의 유산 가운데에는 에브라임 자손 몫으로 구별된 성읍들과 그 주변의 마을들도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지파와 함께 종노릇하고 있다. 요단강 서쪽 땅 일부는 요셉의 맏아들인 므낫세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졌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은 므낫세의 맏아들이며 전쟁 영웅이었으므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자기의 몫으로 차지하였다. 요단강 서쪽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 가운데서 아비에셀과 헬렉과 아스리엘과 세겜과 헤벨과 스미다와 같은 이들의 가문이 차지하였다. 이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으로 가문을 이룬 이들이다. 므낫세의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의 아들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은 딸만 낳았으며 아들이 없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우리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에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의 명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받을 때에 그들을 그 가운데 끼워 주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의 길르앗과 바산 땅 밖에도 므낫세에게 열 몫이 돌아갔다. 함께 읽습니다. 므낫세 지파의 딸들이 아들들 가운데 끼어 유산을 받았기 때문이다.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의 몫이 되었다. 아멘. 네, 오늘 여호수아 십육 장 우리 일 절에서부터 십칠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요셉 자손의 유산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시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우리 가나안에서의 기업 분배는요, 어제는 우리 십오 장의 유다 지파에 대해서 다루었고, 우리 오늘 십육 장에서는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 대한 그 땅의 분배, 기업 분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에서는 그 요셉 자손에게 분배된 곳의 지명을 나름대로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저희가 이 지명들을 들었을 때 뭔가 익숙한 듯 하면서도 동시에 이 낯선 느낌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베델 산간 지방이라든지, 뭐 야블렛 사람의 경계선이나 뭐 벳호론의 경계선이라든지 이런 장소들, 뭐 게셀, 도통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머릿속으로 여러분 잘 그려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새벽 기도라서 이 지도를 여러분과 함께 보여, 지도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데요. 대략적으로 그 위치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을 해드려 볼 테니까 한번 그 위치를 한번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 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 팔레스타인 지방의 이스라엘의 지도를 설명할 때 우리는 크게 네 가지의 중요한 지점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어, 북쪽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릴리 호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호수를 따라서 쭉 내려오는 젖줄인 요단강 젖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끝에는 남쪽으로는 큰 사해 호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쪽의 서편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지중해 바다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요셉 자손들이 받았던 그 땅은 어디냐면 바로 이 서, 지중해, 서쪽 지중해와 이 요단강 젖줄기 사이에 있는 이 토양을 이야기합니다. 지중해와 그 갈릴리 호수와 사이 사이에 있는 요단강 이 중앙에 있는 이 땅을 요셉 자손들이 지금 그들의 기업으로, 땅의 기업으로 분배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은요, 어떤 땅이냐면 이 가나안 땅 중에서도요 가장 비옥하고 좋은 땅으로 분류되는 곳이었습니다. 이 오 절에서 팔 절까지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 에브라임 지파의 구체적인 땅의 구획과 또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서쪽 므낫세 반지파의 땅을 이 점을 찍어서 그 범주를 한번 표현을 해보면, 사실 다른 모든 지파들 가운데 가장 크고 넓은 지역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받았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 자손에게 분배된 땅은 가장 좋은 땅이고 가장 넓은 토양을 그들이 분배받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뿐만 아니라 이 요셉 자손의 그 땅의 분배에 대해서는 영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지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위치했던 그 실로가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 땅에 있었고요. 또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선포된 이 세겜의 유명한 산 두 가지가 있죠. 두 곳이 있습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도 이 므낫세 반지파의 땅에 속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미루어 볼 때 이 다른 지파들과 비교했을 때 뭔가 모를 뭐 특별함, 어떤 차별점이 이 분명하게 보여지는 요셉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기업 분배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요셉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기업 분배는 분명히 특별합니다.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요셉 자손의 지파들에 대해서만 이런 특별함이 있을까? 왜 그들만 특별해야 하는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야곱이 죽기 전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선포하는 장면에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와 근거를 한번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그 본문을 읽어드려 볼 테니까 왜 요셉 자손 그 지파들에게만 이 특별한 은혜가 있는지 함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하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이 말씀은 요셉을 향한 야곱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 사십구 장의 배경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던 요셉 덕분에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여 살던 시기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 요셉은 꿈꾸는 자로 조롱받고 또 인정받지 못했던 미운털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 요셉이 이제는 자기 가족의 생존을 책임지는 존재가 되었고, 이 요셉을 통해 야곱의 모든 가족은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야곱의 그 모든 가족들을 살려내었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당신의 나라의 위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 대한 이 특별함은 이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에 따르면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수백 년 전 그들의 조상인 야곱으로부터 선포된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자, 하나님은 당신께서, 하나님 당신께서 그들에게 베푸시는, 그 요셉에게 베푸시는 특별한 은혜이자 그에 대한 축복이었음을 우리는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당신의 그 이야기를 그냥 허투루 내뱉으시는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수백 년 전의 이야기도 또 수천 년 전의 약속도 하나님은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렇기에 요셉 자손들에 대한 이 기업의 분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그들에게, 그들에게 어떠한 하나님이 되시는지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저는 에브라임과 이 므낫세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기업 분배가 마치 거칠었던 요셉의 삶의 수고에 대한 하나님이 베푸시는 보상 같은, 마치 선물과도 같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묵묵히 주의 길을 걷는 자들의 삶의 수고와 그 모든 땀방울과 그 모든 흘린 눈물에 대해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시고 분명히 그리고 반드시 당신이 주실 수 있는 가장 크고 풍성하신 은혜로 채우시고 베푸시고 충만케 하시는 이가 바로 오늘 본문의 요셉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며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 이 새벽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이처럼 저와 여러분 믿는 자들의 모든 삶을 충만하게 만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풍성케 하기에 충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질 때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주님 당신만 제게 계신다면, 주님 당신만 제 삶에 머물러 계신다면 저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요셉 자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는요, 넘치도록 풍성한 것이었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였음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실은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인간의 마음은, 그 욕심은 끝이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주신 은혜에 대해 그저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아서 누리기만 해도 충분한 것을 끝없는 욕심과 그 인간의 욕망에 이끌려서 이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게 되는 요셉 자손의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 절 말씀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지파와 함께 살며 종노릇하고 있다. 아멘. 모든 것을 진멸하도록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대체하는 이 요셉 자손들의 이 같은 결정은요, 결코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람직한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그 진멸의 명령은 여러분 무엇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군대의 강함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자신의 어떠한 영광을, 물론 그 영광이 드러나겠지만 사실은 일차적인 목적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그 모든 가나안 족속에 대한 진멸의 명령, 이 헤렘을 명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함을 지켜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 자손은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그들이 두려워서요? 무서워서요? 아닙니다. 그들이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아니한 이유는 그들을 종으로 삼아 부리기 원했기 때문이죠. 이거에, 이 부분에 대한 우리 복음주의 신학자인 도널드 캠벨이라는 신학자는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게셀을 물리치지 않고 진멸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요셉 자손에 대한 태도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물질주의적 태도에 자극을 받은 그들은 추가적인 부를 얻기 위해서 게셀의 가나안 족속들에게 공물을 바치도록 했다. 그것은 후대의 사사기 시대의 치명적 실수임이 증명되었고, 가나안 족속들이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았을 때 그 처지가 거꾸로 역전되었다. 여기에는 역사적인 교훈 외에 영적인 교훈이 있다. 신자가 자신이 범하는 죄를 관용하고 변명하다가 결국 어느 날 그 죄악이 그를 지배하고 그를 영적인 패배로 내모는 무서운 처지에 처한 자신을 깨닫게 되는 경험을 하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것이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죄의 문제는 확고하고 가혹할 정도로 다루어야 한다. 도널드 캠벨이라는 신학자가 요셉 자손이 게셀 민족을 진멸하지 않고 그들의 종으로 삼았던 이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캠벨의 중요한 표현 중에, 표현 중에 재미난 표현이 바로 이 추가적인 부를 얻기 위해라는 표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요셉 자손들에게 주신 땅의 기업은 그들이 풍성함을 누리며 그 땅에서 살기에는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그 땅의 위치가 가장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 요셉 자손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것에 만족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주어진 기업이 부족하고 부족하다고 여겼든지, 혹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자 했던 인간의 욕망이 앞섰든지, 요셉 자손들의 문제는 지금 이 부라고 하는 지극히 세상적이고 세속적이며 인간적인 바로 그 욕망에 사로잡혀 이 현재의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는 것에 그들의 삶에, 그들의 결정에, 그들의 선택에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게셀을 포기하지 못했던 그들의 선택은 거룩을 파괴하고 그들 안에 거룩을 불가능케 하는 이스라엘 안에서의 이 불의한 씨앗이 되어 버렸다는 겁니다.
더 많은 것을 누리려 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이 지금 요셉 자손들의 욕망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서 꿈틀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욕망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불의한 욕망의 씨앗을 철저히 끊어내지 않고 이 캠벨의 말처럼 가혹할 정도로 스스로 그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는다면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의 서사는 이 사사기의 길을 분명히 답습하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에서의 성공과 부를 쫓아 매일같이 분주함 속에서 허덕이며 살고 있는 이 요셉 자손의 마음과 별반 다르지 않는 생각으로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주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우리 안에 고백되어야 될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함께 여러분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데요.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가운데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새벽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고백이 이 바울의 고백과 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수많은 은혜의 것들을 우리의 삶의 자리 곳곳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요, 우리의 삶에 이미 임한 그 하나님의 은혜의 것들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더 많은 것을 구하려 하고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자 하는 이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우리 안의 욕망들은 오늘 이 새벽 철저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미 허락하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자족하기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하였죠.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영원하신 하나님, 그 영광의 하나님, 그 천지 창조를 이루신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은혜의 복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한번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어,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정말 우리가 주님께 받은 복을 우리의 삶을 가만히 바라보며 우리의 삶에 주어진 주님의 복을 가만히 세어볼 수 있는 이 영적인 시간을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달라고 한번 기도합시다. 이미 주님으로부터 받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많은 것들을 얻었고요, 또 이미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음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깨닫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합시다. 더 이상 인간적인 욕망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리어 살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열망하는 오늘 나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 특별히 내일 있을 주일의 예배를 두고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내일도 이곳에서 드려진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이번 주는요, 우리 온 세대 드림 예배로 드려지게 되는데 온 세대가 또 온 가정이 함께 말씀으로 새롭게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 속에 온 세대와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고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림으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신앙의 고백과 삶의 결단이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마지막으로는 어, 오늘부터 어쩌면 또 명절 연휴를 맞아서 귀성길에 오르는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모든 우리 은혜샘물교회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오고 가는 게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또 내일 있을 주일 예배와 또 먼 길을 떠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